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CU 모바일 상품권이죠. 삼천 원이고요. 네, 백 퍼센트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H-ear라고 네, 현대차 고객 커뮤니케이션 채널 사이트고요. 어, H-ear 패널 가입하고 패널이 되면 CU 모바일 상품권 백 퍼센트 지급이 되고, 기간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고, 참여 방법은 H-ear 요 이벤트 페이지 맨 밑에 보면 참여하기 있는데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서 네, 회원 가입을 하고, 그 다음에 H 패널을 신청해서 H-ear 패널이 되고, 그 다음에 강장랩 자유 게시판 가입 인사에 네, 댓글을 아래와 같이 뭐 비슷하게 남기면 됩니다. 뭐 예시니까 뭐 꼭 동일하게 해야 되는 필요는 없고요. 네. 모바일 상품권은 이월 십날 오고요. 마케팅 수신 정보 동의해야 되고, 어, 가입 후 패널 등급이 되어야 경품 지급 대상이고, 음, 마케팅 수신 동의 꼭 하셔야 되고, 중복 참여 안 되고, 뭐 기타 특이한 내용은 없고요. 네, 어, 이벤트 페이지는 네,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은 네, H-ear, 네, H와 현대와 ear인데 히어네요. 네, <laughs> 네, 사이트 연결이 되고, 네, 여기 로그인해서 네, 하면 되겠죠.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네, 패널 가입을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